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HB 한반도 방송, 축복방송.
화평방송,
오늘은 뭉치돈이 난리 난리 라는 제목으로, 뭐 제목이 될 건 없습니다.
그렇죠.
지금 공문유출 관련 의심으로 이화영 부인 검찰 수차례 출석 통보를 받고 있어요.
네.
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토론을 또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검찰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부인에게 여러 차례 출석을 통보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MBN 등 많은 그 신문사들이, 언론들이 이 취재를 종합해 보면은 수원지검은 이 전 지사의 부인 백모 씨가 경기도청 공문을 더불어민주당 측에 유출한 과정에 관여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
네. 이 전 부지사 측 관계자는 검찰에서 경기도청 공문 유출건과 관련해서 백 씨의 출석을 최소 5차례 이상 요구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.
검찰은 또 이 전 부지사가 쌍방울 그룹의 사외이사를 2017년과 2018년 그때 백씨 계좌의 출처가 불분명한 자금이 흘러들어간 정황도 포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
검찰은 백 씨가 남편이 쌍방울 또는 다른 사람에게 받은 돈을 숨겨줬을 수 있다고 의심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. 앞서 백 씨는 한 언론을 통해 더 늦기 전에 이화영 검찰에 비리 있었음을 밝힌다는 내용의 입장문을 낸 바 있습니다.
백 씨는 자필로 작성한 편지에서 검찰이 이화영이 공무원 시절에 부주의하게 쓴 법인카드를 약점 잡아서 쌍방울 김성태 회장이 이화영에게 유리한 진술을 해줘 형량을 낮추고 구속 만기인 10월에 불구속 상태로 나오게 해주겠다는 등 지속적인 회유의 협박을 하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
또 그래서 그걸 도운 변호사를 해임하려 한 것이라며 제발 법정에서 본인의 진실을 밝히거나 옥중에서 편지를 쓸 기회를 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.
이에 대해 수원지검 측은 검찰은 원칙대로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만 혐의를 수사하고 재판에 임하고 있다며 30여 년 이상 민주당 국회의원 보좌관, 국회의원, 경기도 부지사, 킨텍스 사장 등 정치 경력을 가진 이 전 부지사를 상대로 소위 회유 주장은 거론할 가치가 없다고 반박을 했습니다.
네. 검찰은 또 이 전 부지사는 지난해 9월 구속된 이후 배우자 등 가족 지인과 110회 이상 면회, 국회의원들과 7회 특별 면회가 있고 180여 회 변호인 접견을 했다며 선임 변호인이 총 17명에 이르고 대부분 조사에 변호인이 참여한 바 있음에도 소위 회유 주장이 제기된 것에 대해 심각한 유감을 표명한다고 언급했습니다.
이화영 부지사는 공직생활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보통 사람하고 다르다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네.
뭐 누가 이야기한다고 해서 이 생각을 바꾸거나 또 검찰이 이야기한다고 회유당하거나 그런 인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네.
그럼에도 이화영 부인인 백 씨가 법정에서 정신 차려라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
네네.
왜냐하면은 이화영이가 아마 다른 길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보다 못해 아마 부인이 그렇게 소리쳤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
네네.
또 그리고 공문서 이 부분을 그 해당 경기도 국장한테 받아갖고 민주당한테 넘긴 이 부분 때문에 검찰이 계속 불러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아프다는 그런 이유를 들어서 뭐 무릎 수술인지 무슨 그런 병이 좀 있었던 모양인데 그거를 들어서 계속 검찰에 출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.
예, 예. 예.
그런데다가 또 계좌에 돈 문제가 터졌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뭐 두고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입장으로 지금 뭉치돈이 백씨 계좌에 흘러들었기 때문에 가정주부가 그런 돈을 굴린다는 것은 물론 뭐 다른 설명하겠죠.
네.
뭐 다른 자금에서 왔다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은 검찰이 그런 것까지도 다 감안해서 수사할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그렇죠. 네네.
지금까지 이화영 부지사 백 씨가 지금 현재 공문유출 관련 의심으로 수차례 검찰에서 출석을 통보받고 있음에도 제대로 출석을 하지 않고 있다는 그런 사항을 갖고 내용을 우리가 전해드렸습니다.
네.
사건 사고나 이런 국민들의 관심사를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리포트하고 또 토크도 하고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